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빛을 찾는 순례자, 성령으로 난 사람답게 아버지의 증언을 따라서 참빛의 증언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 참빛으로 이렇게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예수님은 아버지가 당신을 위해 증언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늘 함께 계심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정하신 때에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대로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가 하나님이시며 보호자요 인도하심을 그의 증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은 제한된 존재요 부정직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그들의 증거 주의의 두 원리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두세 증인의 바로 증언만 고집했고, 그러나 그분은 아버지와 동등한 분이십니다.
아멘.
예수의 증언은 사람들의 증언보다 우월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람이 혼자 사는 것 같지만은 누군가와 함께 삽니다.
아멘. 아멘.
무엇인가 잘 모를 때는 누군가에게 배우기도 합니다. 약할 때는 누군가를 의지합니다. 또 인생의 방향을 정할 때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살다가 보면 누군가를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잘 되고 멋진 사람이 되어서 누군가를 이끌고 그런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누군가를 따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부모님을 따르고 공부할 때는 선생님을 따르고 연구할 때는 교수님을 따릅니다. 나이가 든 후에는 자녀들을 따를 수도 있습니다. 낯선 곳으로 여행을 하면 가이드를 따릅니다. 가이드를 못 가면 또 지도를 보고 따라가거나 하다못해 구글 지도라도 보고 따라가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잘 이끌려면 누군가를 잘 따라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리더십은 그래서 곧 팔로우십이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다른 사람과 협력을 하고 따라주는 것, 즉 팔로우십에 능한 사람은 다른 일을 이끄는 리더십에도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주장입니다. 신앙인이 세상에서 정말 신앙의 지도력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앞에 팔로우십 원리에 의하면 예수님을 잘 따르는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 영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리더십 발휘 자체를 염두에 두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신앙인은 물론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아멘. 아멘.
잘났거나 못났거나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아버지의 증언을 따라 참빛의 증언은 첫째로 세상의 참된 빛이신 예수님, 사람들은 육체를 가진 편백한 그런 존재이며 죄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사람들의 증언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증언은 완전하고 공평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그는 하나님으로서 육체를 초월한 자의식에 가능한 거라고 고린도후서 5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증언이 하나님의 증언을 뛰어넘을 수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세상에 이렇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요한복음 9장을 보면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때도 당신이 세상에 계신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음,
예수님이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만드시고 맹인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연못가에서 눈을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음.
맹인이 실로암 연못가에 가서 눈을 씻은 후에 밝은 눈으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누군가를 따른다는 말은 그의 말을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그와 함께 다니며 그가 인도하는 방향대로 살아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을 어둠에 다니지 않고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어둠의 상태는 앞이 안 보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손을 더듬거릴 뿐입니다. 어두울 때는 무엇이 손에 잡혀도 제대로 구별하지 못합니다. 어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신 은혜와 생명의 원리를 모르는 것이 어둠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모르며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지만 무엇을 할지 모르고 무엇인가 해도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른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가르치시고 허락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하나의 태양이 온 세상을 이렇게 밝히듯이 그리스도 한 분이 죄와 허물을 이렇게 심히 정말 어두워진 이 세상을 밝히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진정 참빛인 예수님 한 분만 있으면 더 이상의 빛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태양이 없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어두운 토굴 감옥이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없다면 상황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 세상 모두가 죽음으로 탄식으로 발길을 옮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버지의 증언을 따라 참 세상의 참빛, 저 바로 보이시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참된 증언을 하시는 예수님.
빛이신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행해서는 그래서 안 된다고 에베소서 5장 8절에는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들은 자신들을 파멸시키는 온갖 죄악과 오류들을 멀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진리들을 취하고 요한복음 3장 21절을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람이라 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영생의 길에 이르는데 필요한 지침들을 쫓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늘 받아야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요 내 길의 빛이니라고 시편 119편 105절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아멘.
이렇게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면서 당신을 따르라고 하십니다. 당신을 따르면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강하게 반박합니다.
아멘.
예수님에게 스스로 하는 증언을 가짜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고 스스로를 자랑하는 듯이 보이는 것이 보이십니까? 사실은 바리새인들이 짐짓 정말 자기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회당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한다고 11장 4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이 보라고 자기를 드러내며 기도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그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오늘 누가복음 11장 18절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어찌 보면 정적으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고 단언하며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잘못은 모르고 남의 흠을 찾습니다. 사람도 그런 사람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스스로 증언합니다. 해도 참된 증언을 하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바로 예수님이 오심과 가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바리새인들은 어둠 속에 살며 육체로 남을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참 빛으로 계시며 아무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오직 참된 증언을 하실 따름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오심과 가는 것을 어떻게 아실까요? 아버지로부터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 이렇게 오셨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신 후에는 다시 아버지께로 가십니다. 오늘 이렇게 참된 증언을 하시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아버지와 함께 계신 예수님.
세상에서 사는 우리들은 남을 함부로 판단합니다. 판단할 만한 지식이나 판단할 권리를 가지지 못해서도 남을 판단하는 일을 참 잘합니다. 너무 잘났지요. 바리새인들은 나름대로 판단할 만큼 배웠고 그들의 판단을 존중해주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판단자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예수님 판단하신다면 그 판단은 또 참될 것입니다.
음.
왜냐하면 예수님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아버지가 함께 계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혼자 계시지 않으시고 아버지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가 당신과 함께 계심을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을 아버지가 증언하십니다. 율법에 두 사람의 증인이 있고 증인들의 증언이 일치하면 참된 것으로 간주하라고 합니다. 신명기에는 죄를 정할 때 정말 두 사람 혹은 세 사람의 증인으로 하라고 신명기 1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향한 증언을 스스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도 당신을 위하여 증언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실에서 예수님과 아버지가 동시에 증언하심으로 예수님의 증언은 참되십니다. 아버지가 예수님을 증언한다는 말은 예수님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 잘 알기 위해서 이 땅에 성육신하셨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성자 그리스도는 한 분이시요 또 영원하고 완전한 친교를 이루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4장 9절 11절에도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에 관해서 바른 지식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영광과 은총을 알지 못한 사람들은 그분을 보내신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영원히 함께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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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께서 이 땅에 빛이라고는 그런 주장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으로 이렇게 입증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에 대한 이런 예수님 하나님의 증언은 바로 세례를 통해서 그리고 변화산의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마태복음 3장이나 마태복음 17장에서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의 구주이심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런 점에서 예수의 증언은 참되고 유대인들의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완악한 유대인처럼 예수님의 증언을 깨닫지 못한 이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그의 증언을 믿는 우리가 성도가 되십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려면 마지막으로 때를 따라 일하시는 예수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다시 반박을 합니다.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디서나 계시고 아들 안에 계신다고 요한복음 14장 10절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아버지의 바로 아버지를 육신을 가진 사람이며 그 아버지가 어느 장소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대답은 다릅니다. 즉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는 전혀 다른 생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당신을 잘 모르고 아버지도 잘 모른다고 대답하십니다. 아들을 알았더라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잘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바로 아버지와 아들을 동일시, 바로 동등시하는 의미입니다. 이 정도 되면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추측할 것입니다. 믿으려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지 않으려는 사람은 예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든 예수님을 핍박할 이유를 찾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아서 무엇인가 해결을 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덥석 나가서 예수님을 붙잡는 사람이 없습니다. 잘못한 것이 없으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때를 정하여 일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때를 따라 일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유대인들의 살해 계획이 이렇게 검증된 그런 시점에서도 담대히 당신의 신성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체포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유대인들의 살해 음모가 미진해서가 아니라 역사의 참된 구주이신 바로 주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떠나는 시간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음.
우리의 원수들은 아버지께서 잘 정하신 시간을 더 재촉할 수가 없으며 우리의 친구들도 그 시기를 더 지연시킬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음. 음. 아멘. 아멘.
모든 참된 신자는 앞을 바라보면서 나의 때는 당신의 손 안에 있나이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것보다 낫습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목적들에는 이렇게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진정 참빛이신 예수 한 분만 있으면 더 이상의 빛은 필요치 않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버지의 증언을 따라 참빛의 증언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한 주간도 정말 이 나라 민족의 세계와 모든 기도하는 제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늘 방송 중에 나는 튀르키예 시리아의 회복을 위해서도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전쟁 중에 있는 모든 가정과 직장과 모든 일을 이 땅에 살아있는 존재가 다 전쟁의 사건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있으면 그 안에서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더 많은 기도와 협력 가운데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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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참빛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볼 수 있게 하신 일과 같이 이렇게 저희의 영혼의 성령으로 빛을 주시어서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말할 수 없이 이렇게 어두우니 저희는 예수님의 참빛으로 어둠에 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생명의 빛을 얻어서 강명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신 은혜와 생명의 원리를 깨달아서 참빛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그들도 참빛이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도록 인도하는 참 성도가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지하고 오직 참빛으로 구원을 공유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신앙 고백으로 세상을 이기게 힘과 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는 때를 따라 증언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